먼저 앞에 있는 걸 먼저 볼게. 앞에 있는 거는 b 플러스 이, b 플러스 이로 공통으로 묶었어. 근데 뒤에 있는 거는 어떻게 한다? 이에이비랑 마이너스 사 중에서, 아, 마이너스 사래. 마이너스 팔 비에서 무엇을 묶냐면 우리가 b를 묶을 거야. 어떻게 b를 묶냐면 마이너스 이비로 묶을 거야. 그러면 뭐 된다? a 마이너스 a 플러스 사가 된다. 좀만 더 정리해보면 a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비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사가 되고 공통으로 묶어보면 a 마이너스 사 일 플러스 이비. 그럼 뭐가 되냐면 우리가 원하는 답은 뭐가 된다? a 마이너스 사. 그럼 답은 찾아보면 a 마이너스 사가 답이 된다라고 볼 수 있어. 자, 그 다음에 이제 오 번도 볼게요. 오 번. 자, 오 번, 오 번을 보면 인수분해 하는 문제인데 어떻게 인수분해 할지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. 자, 먼저 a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돼 있냐면 x 플러스 삼 와이 플러스 사가 되어 있어. 자, 그리고 그 옆에 있는 뭐가 되냐면 삼 엑스 와이 다음에 마이너스 삼 와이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사가 된다 라고 볼 수 있게 돼. 자, 그러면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묶어줄지 생각을 해볼 거야. 자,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사. 자, 이렇게 묶으려고 해보니까 뭔가가, 뭔가가 이상해. 음, 살짝 조작을 조금 해볼, 해볼 필요가 있는데, 음, 마이너스 사? 마이너스 사라. 자, 이걸 내가 좀 계산하기 편하게 좀 수정해 볼게. 어떻게 수정해 보냐면, 음, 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, 자, 이걸 조금 바꿔볼게. 어떻게 바꾸냐면 x 플러스 삼 와이를 살짝 이용하는 방법으로 갈게. x 플러스 삼 와이를 이용하는 방법으로 갈게. 자, x 플러스 삼 와이. 자, 그러면 이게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무엇이 되냐면 우리가 원하는 거는 x 에이, 이거는 뭐가 되냐면 x 플러스 삼 와이 마이너스 사. 그러면 여기 똑같이 뭘 하냐면 x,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y와 관련된 거는 넣을 필요가 없겠네. 자, 그럼 이거 한번 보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. 자, 여기는 계산해보면 xx 계산하면 x제곱, 얘 계산해보면 플러스 삼 엑스와이, 얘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사 엑스, 그 다음에 얘 계산해보면 무엇이 되냐면 아이씨 플러스 사구나. 아이씨 샤바 샤바 샤바. 그러면 여기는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x, 그 다음 마이너스 사. 자, 우리가 원하는 것을 다 얻을 수 있겠네. 마이너스 삼 와이까지. 그러면 결과적으로 A에 해당되는 게 무엇이냐면 x 마이너스 일이 된다 라고 얻을 수가 있게 돼. 자, 그렇게 해서 오 번 문제까지 해봤어. 오 번 문제까지 해봤어. 오 번 문제는 내가 다시 한번 또 풀어주도록 할게. 자, 그럼 칠 번 문제 또 어떻게 할지 한번 생각해볼게. 칠 번 문제. 자, 칠 번 문제를 보니까, 아, 칠 번 문제 어딨냐. 칠십팔 페이지 칠 번. 자, 칠 번 문제는, 음, 자, 이걸 계산하기 위해서 조금 편하게 해볼게요. 어떻게 한다? x제곱 y 마이너스 xy 제곱. 이거 어떻게 하냐면 xy를 공통으로 뽑고 그 다음 x 빼기 y로 해보도록 할게. 자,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xy 값을 계산해 봐야 돼. 이걸 계산해 보면 어떻게 된다? 이 플러스 제곱근 오분의 일, 그 다음에 곱하기 이 마이너스 제곱근 오분의 일을 계산하는 거야. 그럼 계산해 본 결과 얼마 된다? 사 빼기 오. 따라서 얼마 된다? 마이너스 일이 된다. 이걸 어떻게 하냐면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일. 자, 두 번째 x 마이너스 y도 계산해 봐야 돼. 자, x 마이너스 y를 계산해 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한다? 이 플러스 제곱근 오분의 플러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제곱근 오분의 일. 따라서 얼마가 되냐면 마이너스 일, 이 마이너스 제곱근 오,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제곱근 오분의 오. 자, 그럼 어떻게 되냐면 플러스 플러스로 바꾸기 때문에 얘도 부호를 바꾸면, 부호 다 바꿔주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제곱근 오, 얘도 플러스 제곱근 플러스 이 플러스 제곱근 오가 되고, 조금만 더 해보면 어떻게 되냐면 없어지고 없어지니까 그냥 뭐 남다? 플러스 이 제곱근 오가 남고, 다시 한번 이걸 어떻게 한다? 여기다가 넣게 곱하기 이 제곱근 오. 따라서 얼마 되냐면 마이너스 이 제곱근 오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게 돼. 자, 그럼 다음은 몇 번이 되냐면 이 번이 된다 라고 확인할 수 있어.
자, 그럼 팔 번 문제도 보도록 할게요. 팔 번. 팔 번은 우리가 원하는 문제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오 와이를 계산해줘야 돼. 그럼 앞에 있는 거 먼저 해보면 x 마이너스 y, x 플러스 y 마이너스 오로 묶어보면 x 마이너스 y가 된다라고 볼 수 있어. 자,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한다? 우리가 알고 있는 걸 대입할 거야. 대입해보면 여기다 뭘 대입한다? 육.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마이너스 이, 여기다 마이너스 이를 대입할 거야. 그렇게 해본 결과 뭐가 된다? 마이너스 이 곱하기 육, 마이너스 오 곱하기 마이너스 이. 따라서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십. 결과 얼마 된다? 마이너스 이가 된다 라고 볼 수가 있게 돼. 자, 오 번 잘 이해 안 됐을 것 같으니까 오 번 다시 한 번만 해볼게. 오 번. 오 번 다시 한 번만 해볼게. 오 번 다시 한 번 해보면 삼 엑스와이 마이너스 삼 와이 그 다음에 플러스 삼 엑스 그 다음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사. 자, 요거에 대해서 다시 한 번만 해보도록 할게. 요거는 평범한 인수분해 방법으로는 되지가 않아. a x 플러스 삼 와이 플러스 사. 왜냐하면 얘는, 얘는 평범한 인수분해 안 돼, 치환이나 이런 방법이 안 통하기 때문에 어떻게 하냐면 특이하게 볼게. ax 플러스 b, 아, 시리야 너 아니야. 자, 그 다음에 플러스 c x 플러스 삼 와이 플러스 사. 자, 여기 적혀있는 얘로 바꿔서 적어보도록 할게. 자, 바꿔서 적어보면, 자, 이거 대신 바꿔서 적어보면 무엇이 되냐면 얘네들 곱할 거야. 곱하면 뭐가 된다? 에이엑스 제곱. 그럼 그 얘기는 다시 얘기해보면 이 얘기는 a가 얼마라는 얘기냐면 a가 일이 된다 라는 얘기와 같아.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그 다음에 얘네 둘이 곱해볼게. 얘네들 곱해보면 사 씨가 돼. 자, 사 씨는 무엇과 같다라는 얘기냐면, 잠깐만 좀 다시 한번 깔끔하게 다시 한번 볼게. 얘네들 계산해보면 사 씨가 돼. 이 사 씨라고 하는 것은 얘네 둘이 같은 거야. 다시 말하면 마이너스 사랑 사 씨가 같아. 그럼 씨는 얼마 된다? 마이너스 일이 된다 라고 볼 수가 있어. 오, 이제 b만 구하면 되겠네. 자, 이제 b를 어떻게 구할까? 그걸 조금 고민해보고 싶어. 자, 그럼 b를 어떻게 구할 거냐면 얘네 둘이 곱해볼게. 얘네 둘이 곱해보면 삼 비 와이 제곱. 그런데 여기서는 여기서는 얘랑 비교해 보는 거야. 다시 말하면 여기는 영은 무엇이 된다? 삼 비와이 제곱이 된다 라고 볼 수 있어. 그렇다는 얘기는 b는 뭐가 된다? 영이 된다. 그럼 이 답은 구했어. A는 ax 플러스 by 플러스 c, 따라서 x 마이너스 일이 된다 라고 답을 정할 수 있겠지? 자, 일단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. 확정.